그러면 연예인 이름이 아니라 벌써 아까 뭐 박이사님이라고 해서 우리 그냥 박이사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디자인팝 박이사.
박이사, 네.
박이사께서는 뭐 우리가 이제 어떤 거를 주로 고민을 주로 보세요?
뭐 이제 직장을 생활하시니까 과연 내가 이 직장에서 앞으로 얼마나 더 다니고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까도 물어보실 수도 있고요.
또 임원이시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이게 잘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할 거고, 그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가 뭐 연애다, 그럼 연애에 대한 얘기들, 또 재테크, 주식 투자에 관련한 것도 다 가능하고요.
네, 잘 될 것인가 가능할 거고. 네, 네.
<laughs> 그다음에 뭐만 안 보죠?
건강은 제가, 네, 건강만 빼고.
건강만 안 봅니다. 네.
건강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네.
건강은
이 카드에,
왜냐하면 결혼을 했기 때문에요.
네.
네.
의미가 없고요, 연애는. 네.
아,
왜요? 왜 그렇게 봐서 그 꿈을 접으세요?
네. <laughs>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네, 10년 됐어요.
아, 10년.
네네네.
아, 네.
아무튼 뭐 좀 그러면 건강 말고 좀 다른
뭐 이사온 이런 것도 볼 수도 있고요.
이사 운, 4,
이사가 이사온을 보기엔 좀 그렇고
그러니까 내가
5분이 제일 좋겠죠?
사업은 한번 보세요.
사업원, 네, 네, 네.
네.
네, 과연 우리 디자인팝 또 오셨으니까 자, 디자인팝에 대한 어떤 아이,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런 거.
한번 알고 있어요. 네.
저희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네. 지금 그러면 사업을 하시는 게 이제 지금 여기 있는 직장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그쵸.
네.
네, 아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 직장에서 이 사업을 얘기해야지.
아니 혹시 뭐 다른 또 부가적으로 부업을 하시는 걸 물어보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부업 얘기하셔도 돼요. 네, 부업 얘기하셔도 돼요.
네, 부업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우리 여기서 나오는 건 다 저희가 off the record 하기로 했어요.
알바가 많이 들어올까요? 뭐 이런 거?
네, 사장님도 나가셨잖아요.
<laughs> 네.
그죠? 네. 자,
네. 그러면 이 기운이 굉장히 좋은 제가 미얀마에서 공수한 돌입니다.
요거
화석이에요. 네, 기운을
음,
한번 네.
받으시고, 네.
이러니까 진짜 미신 같아요.
<laughs> 네, 지금 그러면 디자인팝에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으시잖아요.
네. 자,
네.
혹시 아니면은 지금 막 하고 있는 프로젝트나 아니면 좀 열정을 다하고 있는 어떤 일이 있으신가요? 이 안에서도? 지금 현재.
네, 물론이죠. 프로젝트 쪽.
그러면 그 프로젝트 하나로 보시겠어요? 아니면 이 회사 전반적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끌어갈지를 보시겠어요?
후자가 나을 것 같아요.
후자가 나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전반적으로. 자, 우리 온라인에 계신 분들도요, 고민 남겨주시면 저희가 접수하겠습니다. 자, 태환님, 네, 고민 있으시면 같이 얘기해 주세요.
네. 지금 디자인팝에서 앞으로 내가 이렇게 일했으면 좋겠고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원하시는 모습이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그걸 머릿속에 그림으로 그린다라고 생각할 만큼 구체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여기 있는 카드 3장을 뽑아서 저한테 주세요.
음,
네. 신비로운 음악과 함께. 여러분들은 지금 뒤에 박이사의 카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이게 타로를 모르셔도 그림 이미지만 어떤 느낌으로도 아실 수 있거든요. 네. 자, 우리 박이사께서는 지금 이제 우리 회사 디자인팝의 전반적인 운에 대해서 같이 궁금해 하셨습니다. 자,
아, 네.
네.
나온 대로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냉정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지금 박 이사님은 심정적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근본에 나오는 카드가 뭔가 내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카드고, 지금 현재 나오는 카드가 눈 가린 카드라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뭔가 내가 정체되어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네.
다 알아요?
지금 구성원들이 지금.
그러면 다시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제가 조금만
괜찮아. 이런 얘기 해도 되잖아요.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네.
괜찮아요. 네.
지금 보시면 가까운 미래에 똑같이 눈 가린 카드거든요.
근데 제가 고른 건 뭐예요?
이 세 장이요.
아, 이렇게 세 장.
아니요, 이렇게 세 장.
네네, 그러니까 세 장을 골랐다.
네. 지금 조금만 더 얘기를 들어주세요.
네네, 들어보세요. 네.
왜냐면 지금 이 사업은 현재 내가 갖고 있는 문제점과 조언점에 나오는 카드가 현재 문제점이 데빌 카드가 나왔거든요.
네.
데빌 카드는 하늘의 운대 카드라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눈을 가리고 있잖아요.
네.
이거를 풀어줄 수 있는 건 우리 내부 조직의 어떤 역량이나 그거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다른 외부적으로 이게 확 들어와서 이걸 깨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주변 환경에 업계에 없어요. 이게 패배자 카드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지금 상황적으로 답답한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어떻게 보면 촉매제 같이 팍 터트려줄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나오니까 답답한 거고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아. 아.
지금 보시면 금잔 두 개가 있는데 쓰러진 세 잔을 보는, 왜냐면 지금까지 왔던 상승 곡선에 비해서 지금 정체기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쪽 많이 상담을 했었는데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 가지 사업이 아니라 하나 돈 될 수 있는 데빌 카드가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이거 제일 좋은 카드입니다.
예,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네.
그리고 지금 우리 상황에 제일 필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정말 아주 폭발력 있는 사업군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프로젝트나 그게 이 모든 상황을 다 정리해 줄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그거에 조금 더 몰입을 하시면 이게 싹 정리가 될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좀 듣고 나시니까 좀 어떠세요?
음,
진짜 요즘 내 마음 상태를 좀 반영한 건지.
그거는 똑같고요.
네,
네네네.
네.
그거는 맞고요. 근데 이제 해결점은 없네요.
해결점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요. 외부에서 아마 그런 좋은 딜이나 뭐 이런 게 그런 게 들어올 건데요.
딜이나 어떤, 네.
그러면 어차피 이사님이 처음 나오셨으니까 여기 회사 전반적인 또 이야기니까 이게 언제쯤 들어올지 시기하고 혹시 예상 가는 사업군이나 프로젝트나 그런 게 있으면은 어떤 게 맞는지도 한번 조금 찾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게 좀 언제쯤 들어올지. 네. 후보 프로젝트, 이게 좀 얘기가 돼요.
그거는 말씀드리기 좀 힘들어요.
아, 말은 안 하셔도 돼요.
오케이, 그러면 그만. 말 안 해도 돼요.
A, B, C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생각만 하셔도 돼요.
A요,
네, 네.
아, A,
B요, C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산업 스파이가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재미로 그냥, A 회사랑 일하면 이럴 수 있겠구나.
<laughs> 네. 네.
어디랑 하면 완전 죽수겠구나.
네.
야, 이런 거는 그냥 재미로 봐드리는 거지.
네. 네.
네.
그냥 말해주셔도 몰라요, 사실.
네, 네.
그러니까 하나는
네.
그냥 생각만 하세요.
네, A, 예.
생각만. A.
그러니까 지금 후보군이 몇 개가 있나요?
네.
만약에 딱 한다면 뭐 두 개, 세 개다, 뭐 세 개다 이렇게 말씀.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 후보군은 한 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하나는 조금 어려운 게 하나 있고.
그러면 A랑 B네요.
네네.
지금
오케이.
네.
그럼 A 한번 생각해 보세요. A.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렇게 좀 답답해하고 힘들어하는 어떤 정체되어 있는 거를 깨줄 수 있는 어떤 그 프로젝트가 A인지 B인지 한번 그걸 한번 보겠다는 거니까.
네. 네.
네.
음,
A가 뭔지 B가 뭔지는 공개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A 먼저 좀 생각해 보세요. A.
네.
A가 잘 되는 모습.
저희 프로를 의외로 많이 듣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4분이나 듣고 계세요.
네, A 한번 생각해 보세요. A.
다시 생각해야 돼요.
네, 다시 생각하세요. A. 가장 원하는 모습.
A. 자, 과연 이게 우리 나의 지금 답답해하는 이 눈 가리고 지금 힘들어하는 이 상황을 해줄 수 있는 일인지.
네.
네, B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B.
자, B.
네.
네, 네.
야, 오, 이거.
우선 A가 나무를 든 기사 카드라서 나무는 불, 열정을 뜻하고 기사도 열정이거든요. 이게 스타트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들어가기가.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가 이게 주변 운대를 끌어당기는 카드거든요.
네.
데빌 카드가 하늘의 운대 카드라면 이거는 지상의 운대 카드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미 이건 시작을 했어요. 나오는 카드가 들어간 카드고, 그리고 이게 데스 카드는 지금 데스 카드 정도 나와야 지금 상황이 끝나는 거거든요.
와.
그리고 새로 떠오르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게 잘 마무리되면 B로 연결될 것 같아요. B로. 그래서 B가 지금은 내가 갈팡질팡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게 잘 마무리되고, 흑기사 카드는 이것도 하늘의 운대 카드거든요.
음,
들어오면 교황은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제일 큰 카드고 큰 기관이나 정부, 조직에 같이 일을 하는 카드이기도 해요.
굉장히 좋은 카드.
교황 카드. 그래서 요걸로 스타트를 해서 지금의 상황을 끊고 나중에는 이 B로 넘어가는 수순으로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괜찮게 나왔네요.
네.
자, 그러면 잠깐 계시고, 자, 우리 박이사의 고민을 아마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하셨을 수도 있겠는데, 자, 그래도 우리 공감자로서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 우리 박이사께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신지, 자, 우리 마이크 앞에 있으시니까 하나 잡으시고, 그 앞에 있습니다. 네, 얼굴 안 나옵니다. 얼굴 안 나옵니다. 목소리만 나옵니다. 네, 네. 아니, 어차피 다 얘기하셔야 돼요. 네. 네. 그냥 우리 요 상황에 대해서 뭐, 네.
진짜 할 얘기가 없는데.
할 얘기 없으면 할 얘기 없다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이사님 수고하세요.
아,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자, 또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네.
저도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아는 바가 별로 없어요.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난달 20일 넘어서 왔습니다.
20일 넘어서 와서.
아, 네.
그래도 이렇게 같이 뭐 지내면서 그래도 좀 이렇게 뭐 해주고 싶으신 얘기 있으실까요?
네.
인간관계가 안 좋아요, 제가.
<laughs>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우리. 네.
모두가 잘 되는 방향으로 네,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거 아까 뭐 A는 어디고 B는 어디고 대충 예상되셨어요?
예상은 되나 <laughs>
네.
네.
뭐가 A고 뭐가 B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그 박이사가 아까 이렇게 좀 주변에 확 좀 답답해하고 힘들어한다, 뭔가 망친 거 같은데 아까 다 웃으시거든요?
네.
네.
그런 걸 평상시에, 근데 그걸
다들 웃음을 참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좀 평상시에도 느끼셨어요?
네.
어,
그런 거 볼 때마다 어떤 얘기 좀 해주고 싶으세요?
저희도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데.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데.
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뒤에 여성분. 네.
네. 타로 카드에서 나온 것처럼 정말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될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사님 많이 수고하시는데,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노력하는 만큼 될 거다.
네.
이렇게 또 용기를 주고 계시네요.
네.
아, 요즘에 이사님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아까 타로 카드 나온 것 같이 좀 잘 돼서 이사님 요즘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왜 회사가 어렵다고만.
그러니까.
<laughs>
아니, 회사는 어렵지 않은데 박이사가 어렵다고요, 지금 개인적으로. 네.
제가 어려워요.
자.
네, 저도 뭐 지금 하고 있는 일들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사님만 믿고 따라갈게요.
믿고 따라가겠다.
네.
와우. 이렇게 또 구성원분들한테 또 이런 응원 받으시니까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최대한 열심히 할 거고요.
네.
네.
네. 구성원들이 해주는 만큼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